이천이십 년 봄, 아이들의 일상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학교는 문을 닫았고 웃음소리 가득했던 운동장엔 적막이 흐른다. 쉴 새 없이 탕탕 소리를 내던 농구 골대는 친구를 잃은 지 오래다. 아이들도 갈 곳을 잃었다.
전시기간에도 천막 학교를 운영했던 대한민국 교육 역사 칠십여 년을.
대신 다음 달 구 일부터 고삼과 중삼 수험생부터
온라인 개학을 도입한 교육부는 온 오프라인
우선
온라인 개학이
융합학습을 통해
원격 수업 준비를 위해
이루어지는데요.
미래형 학습 모형 개발에 기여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개학을 사월 육 일에서 구 일 이후로 두 차례 더 미뤘습니다.
교육부가 등교 개학 대신 순차적 온라인 개학을 결정하면서.
네 번째 개학 연기입니다.
네, 오늘부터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온라인 개학이 시작됩니다. 맞벌이 부부나 조손가정, 다문화 가정을 중심으로 긴급 돌봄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교육부에서는 긴급 돌봄에 문제가 없도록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고 시스템상 미비점도 지속적으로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부의 세심한 지원은 취약계층의 아이들에게 잘 닿았을까?